안녕하세요. 리뷰 깎는 영댕입니다. 스마트워치는 스마트폰의 전화나 알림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과 함께 운동이나 수면 패턴, 그리고 심박수 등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셀룰러 모델의 경우에는 스마트폰 없이 독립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더욱 완성도가 높아진 삼성전자의 최신 스마트워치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는 40mm와 44mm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확인해볼 40mm 모델은 1.2인치 원형 슈퍼 AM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테두리 부분에는 회전식 bezel ring이 아닌 터치 베젤이 적용되었습니다. 뒷면에는 심박 측정 센서가 탑재되었는데 동작 중에는 중앙에 녹색 LED가 켜지게 됩니다. 참고로 색상은 블랙과 실버 그리고 골드 중에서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옆면을 살펴보면 뒤로 가기와 마이크 그리고 홈 버튼이 배치되어 있는데 셀룰러 모델은 홈 버튼에 빨간색 링 테두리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은 깔끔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두께는 10.9mm인데 일반적인 손목시계와 비교하면 두꺼운 편이지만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 모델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었고 스트랩은 가죽 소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만듦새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스트랩은 20mm 표준을 지원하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추가 구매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메탈로 변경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선 충전기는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었는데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다른 무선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 40mm 모델을 실제로 착용해 보았는데 손목이 두꺼운 남성분들은 44mm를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의 베젤은 상당히 슬림한 편이어서 시계 자체에 대한 몰입감이 높은 편입니다. 시계 항상 표시 기능도 지원하는데 화면이 약간 어두워지긴 하지만 어느 순간에나 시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부분에는 터치 베젤이 적용되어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화면 위쪽 가장자리에서 아래로 내리면 빠른 설정창이 표시되는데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각종 기능도 빠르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화면을 오른쪽으로 밀면 각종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2 액티브 LTE와 같은 스마트워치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홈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빅스비 보이스가 실행됩니다. 스마트폰과 비교해서 입력이 불편한 스마트워치에서 가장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의 가장 큰 장점은 워치 페이스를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에 탑재된 일부 시계 화면의 경우에는 각도에 따라서 빛이 반사되는 효과는 물론이고 초침 소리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워치는 하루 동안 어느 정도 움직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모된 칼로리도 표시되는데 사람은 <laughs> 정말 놀라울 정도로 에너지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는 운동 트래킹 기능을 탑재했는데 걷기와 달리기, 그리고 자전거 타기와 같은 7가지 종목은 별도의 설정 없이 자동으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수동감지 체크를 이용해서 총 40종류 이상의 운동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와 같은 스마트워치들은 기본적으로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 Apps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에 설치된 다양한 앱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위젯으로 등록해서 빠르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LTE 기능이 탑재되었는데 KT 워치 전용 요금제에 가입하면 스마트폰 연결 없이도 독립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었는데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에 내장된 음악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이어폰도 연결할 수 있어서 운동하러 나갈 때 스마트폰을 휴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각종 타이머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빅스비 보이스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라면을 먹거나 운동을 하는 등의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의 설정에서는 시계 항상 표시 기능 등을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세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용한 기능에서는 손목 올려 켜기나 터치 베젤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의 배터리 용량은 40mm 모델이 247mAh, 44mm 모델은 340mAh입니다. 삼성전자에서는 44mm 모델의 경우에는 평균 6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LTE나 시계 항상 표시 기능을 활용할 때에는 사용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는 현재 KT샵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손목 굵기에 따라서 40mm나 44mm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블랙과 실버 그리고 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KT에서는 데이터투게더 Watch라는 요금제를 준비해 놓았는데 한 달에 11,000원으로 음성 50분, 문자 250건, 데이터 250MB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금 할인을 받으면 25%, 2,750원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KT 5G 슈퍼플랜 프리미엄과 스페셜을 이용하는 분들은 스마트 기기 요금 1회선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래서 통신 요금 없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30일까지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를 구매하면 스트랩과 액세서리 25,000원 할인 쿠폰이 제공됩니다. 쿠폰을 이용하면 비욘드 클레젯 스트랩 등을 추가 구매할 수 있는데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에서 제거되었던 회전식 베젤링이 터치 베젤이라는 형태로 되돌아왔고 디자인도 더욱 다듬어졌습니다. 그리고 기능들도 부족하지 않았고 특히 셀룰러 모델은 스마트폰과 연동하거나 혹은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완성도 높은 스마트워치를 찾는 분들에게 갤럭시 워치 액티브2 LTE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